오늘 하늘 표정 정말 안 좋습니다. 하늘에 구름도 잔뜩 끼어 있고요. 여기에 안개까지 더해지면서 우중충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. 무엇보다 문제는 바로 이 미세먼지입니다. 평소보다 미세먼지 농도가 4~5배가량 짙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현재 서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. 그 밖의 지방에도 옅은 안개나 이 안개와 대기 중에 먼지가 뒤엉킨 연무가 나타나고 있는데요. 낮 동안에도 연무와 박무가 계속되겠고 서울을 비롯한 내륙 지방 곳곳에는 짙은 안개로 인해서 이슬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제주도에는 밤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그래도 공기는 무척 따뜻합니다. 대부분 지방 20도를 웃돌겠는데요. 서울 20도, 청주 24도, 광주 23도, 대구는 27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그 밖의 지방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. 세종 24도, 안동 25도, 포항과 울산은 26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다행히 내일 오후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대기의 먼지를 깨끗하게 씻어주겠습니다. 비는 내일 밤 늦게 서쪽 지방부터 그치겠고 이후 구름만 많은 가운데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